안녕하십니까. 치악산 돌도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수집한 돌 중에서 그 옥돌과 초화석을 제외한 나머지 일반적인 수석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나온 거는 이게 지금 남한강 미석이었고요. 요거는 저는 알타미 동굴의 벽화하고 닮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중국 남부지방에서 나온 토종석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문양이 좀 십팔 금처럼 좀 야해, 야한 돌이죠. 요것도 덕산에서 나온 돌인데 이 관통이 길게 나 있습니다. 아주. 요것은 뭐 오른쪽 곳이 문양이 더 좋은데, 여기는 오른쪽 거는 보면은 애기 엄마가 애기를 포대기에 싸서 업고 있는 그런 형태로 보입니다. 요거는 무슨 물곰처럼 생긴, 새끼처럼 생긴 까만 돌 위에 문양이 있고요. 요건 저는 이 돌은 그 둘리하고 닮았다고 생각하고서 그렇게 이름을 둘리 돌석이라고 이름을 졌습니다. 요거는 원숭이가 이게 똥침 넣으려고 그렇게 뭐 포즈를 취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형태죠. 이건 돼지 새끼 조그만 게 돌에 딱 저 명확하게 이렇게 딱 문양이 들어있죠. 요거는 청송꽃돌입니다. 요거는 그 이 입 모양만 또렷하게 나와 있고 눈하고 코가 그리, 그림이 없어가지고 좀 답답한 그런 그림이죠. 요건 남한강 미석입니다. 여기 미석 속에 이렇게 사람 형태도 나와 있고요. 요것도 청송꽃돌인데 불도화라고 그렇게 사람들이 얘기하더구만요. 요것은 장바구니 문양으로 보고 있습니다.
요것은 목문석이라고 흔히들 그러죠. 위에 이렇게 위에 쪽에는 하늘 쪽에는 약간 깔끔하게 밝은 색으로 되어 있고, 요거는 그 만사형통석이라고 해가지고 가운데 이게 관통이 아주 크게 나 있습니다. 요것은 초화석 일종인 대나무 잎석입니다. 이게 중국 광서성에서 발굴이 돼가지고 인기 좋다 그러죠. 이건 덕산돌입니다. 덕산돌인데 이거 관통이 조그맣게 나 있죠. 요것은 이것도 덕산돌인데 세로로 다 이렇게 자대해 놓은 요 돌은 해외에서 직구로다가 구입한 브라질산 수정석입니다. 이것도 만호석이죠. 그러니까 요건 수정석이라고 그랬는데 여기에 위에 구멍 조그맣게 뚫려 있어가지고 목걸이처럼, 목걸이처럼 목에 걸고 다닐 수 있습니다. 이건 토종 산 석종석이라고 그래요. 돌 속을 돌을 껍데기를 벗겨내면은 겉돌이 벗겨내면 속에 이렇게 까만 돌이 나오죠. 석부작으로 해가지고 여기 돌 위에다가 식물들을 이렇게 키우고 있는 그런 작품석입니다. 이것도 하나 십만 원이 넘죠. 이것도 덕산돌입니다. 이것도 아까 알타미 동굴의 벽화하고 닮았다고 그러는 그 벽입니다. 이게. 요거는 수도승이 이렇게 얼굴을 가리는 그런 옷을 입고서 서 있는 그런 형태로 보고 있습니다. 이것도 애기 업고 있는, 포대하고 있는 그 장면이고요. 요거는 남한강 수석인데, 강돌인데 이게 수많은 잘 되는데 돌이 너무 작아서 청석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 중국사, 중국 그 남부지방에서 나오는 토종석입니다. 요거는 대부분 우리나라 돌, 그, 뭐 덕산 뭐 이런 데서 나온 돌들은 제가 좀 아, 소품들을 모아놓은 겁니다. 요건 청석 꽃돌인데 붓도, 붓도화라고 그러고 있습니다.
이거는 앞에 마당 같은 게 있고 뒤에 조그만 산 같은 게 있어서 평원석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 돌에 사, 사람이 하나, 둘, 셋, 네 명이 서 있는 대화를 나누는 그런 장면 같은데, 그래서 이 점 오 단계 네 명, 다섯 명 이상 모이지 말라고 그래서 코로나 이 점 오 단계 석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앞으로 제가 현재 가지고 있는 돌들 중에서 절반 정도까지가 설명을 드렸는데 나머지가 더 있으니까 한 번 더 설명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